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바로 쑨코인입니다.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가장 궁금해할 이 급등 정보와 이 쑨코인의 세력 정보까지 함께 전달해드려서 더 좋은 수익 보실 수 있게 중요한 내용 가져왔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우선 이 쑨코인 현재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물려 계신 그런 코인인데요. 그 결과로 이 대부분의 홀더분들이 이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신 상황입니다. 이거 언제 올라갈까요? 어디까지 올라갈까요? 같은 추가 문의를 계속해서 남겨주고 계신데요. 제가 한 분 한 분 케이스에다 맞춰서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. 먼저 이 쑨코인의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의 코인판은 이 세력에 따라서 가격, 이 시세가 변동된다는 거, 코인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아실 텐데요. 현재 이 쑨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지만 이 대부분의 거래가 해외 거래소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. 결국에는 이 해외 글로벌 세력들과 고래들이 이 펌핑을 시키지 않는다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, 제가 이전 영상부터 시작을 해서 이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때 이 정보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고맙다고 아직도 많은 연락을 남겨주고 계신 상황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이 쑨코인 지금 다시금 펌핑을 준비 중에 있는데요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본 결과 현재 같은 자리에서 이 5배에서 10배가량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로 확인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과 이 구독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만 마시고 손절하지 않고 제대로 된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24시간 언제든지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이 자동 발송 프로그램을 따로 세팅해 놨으니까요. 정확히 쑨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이 답장이 간다는 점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이 급등이나 급락이 나오고 나서 그때 가서 연락을 주시면 너무 늦습니다. 늦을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전에 먼저 어떻게 대처하는지 미리 정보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해당 자료 100% 무료로 제공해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더 이상 차트 보시면서 불안하고 답답한 마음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집에서 혼자 투자하시면서 끙끙 앓는 개미식 매매 이제 그만하시고 저한테 5초만 시간 내서 이 연락 주시고 이 자료 받아보셔서 후회 없고 스트레스 없는 그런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정말 중요한 선물을 하나 가져왔는데요. 이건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 흐름을 판단하시기 힘든 상황일 때 정말 필요한 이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전문 트레이더들처럼 높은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해온 건데요. 자, 우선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 AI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상승 신호 및 이 하락 신호, 매수 매도 신호를 알려주는데요. 이 알람이 뜨고 난 다음 매매하시면 단타나 이 scalping 하시는 분들께는 필수적인 지표라고 말씀드리겠고, 이 지표는 이 주식이나 선물, 외환, 채권 옵션까지 다양하게 설정이 가능하고, 당연히 비트코인, 이더리움뿐만이 아니라 일반 알트코인, 밈코인까지도 충분히 적용이 가능합니다. 그러면 이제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할지 고민할 필요도 없고 고점에 물리면서 손해보실 일 없이 높은 수익만을 챙겨갈 수 있는데요.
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지표들이 어떠한 시그널이 포착될 때 타점을 잡는 것인지 포지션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, 먼저 이 롱 포지션 진입 조건은 첫 번째로 이 슈퍼 트렌드 신호가 buy 신호가 되어야 하며, 두 번째로 이 full sweep 지표도 녹색 추세 신호가 되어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돈치안 지표 신호도 녹색을 나타내야 하며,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 이 롱 포지션 진입이 가능합니다. 반대인 숏 포지션 진입 조건도 나와 있는데요. 상세한 내용들이나 사용 설명서는 제가 AI 자동매매 프로그램과 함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중앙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AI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답장 드리면서 전송 도와드리겠고요. 추가적으로 이 현물이 아니라 선물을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AI 자동매매 프로그램보다는 제가 직접 AI 자동매매 프로그램을 선물 전용으로 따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매일매일 새벽이든 아침이든 저녁이든 언제든지 수익 보실 수 있게 진입 가격이나 목표가, 그리고 롱 포지션, 숏 포지션 진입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추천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잡고 계시는 종목, 실시간 1차 수익이나 2차 수익, 현재 상황 흐름 등 각 종목별로 상황에 맞춰 이 추가적인 대응 및 방향성까지 AI가 알려주면서 제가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요. 특히 중요한 게 여기 수익률까지 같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초보자들도 어디서 익절할지 어디서 대응을 해야 할지 헷갈리지 않고 바로 따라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그널에 따른 매매 원칙까지 따로 드리고 있는데요. 제가 단순히 이 신호만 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매매하면서 겪었던 수많은 실수나 이 시행착오들을 반영해서 이렇게 공지로 띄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신호는 일종의 참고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시고 이 원칙을 토대로 매매를 하시게 될 건데요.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, 어떤 상황에서 멈춰야 하는지까지 알 수 있게 원칙을 알려드리니까 무작정 따라하는 게 아닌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이 매매 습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선물하시는 분들이나 초보자분들도 정말 유용한 정보를 드리는 소통방 타점 공유 채널의 입장을 원하신다면 우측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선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더 다음에 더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